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팅북스의 예흉맘입니다. 지금 읽어드리는 책은 법륜 스님의 행복입니다. 오늘은 허위의식의 감옥에서 걸어나와라 라는 대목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은 세상이 자기 마음대로 되지 않는다고 불만이 많습니다. 그렇다면 자기 자신에게는 만족할까요? 아닙니다. 대체로 자기 자신에게도 만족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겉보기에는 아무 문제가 없고 남들이 부러워할 만한 조건을 갖춘 사람도 자신에 대해서 만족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체 무엇이 부족해서일까요? 우리가 자기 자신에게 불만을 갖는 것은 뭔가 부족해서라기보다 스스로에 대한 기대가 너무 높기 때문입니다. 기대는 높은데 현실의 자기 모습은 거기에 미치지 못하니까 못마땅한 것이지요. 자기 자신이 부족하다고 느끼는 사람들의 마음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그 바탕에는 자신이 대단한 사람이라거나 아니면 대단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기대가 깔려 있습니다. 또 이런 자기의 자아상에 집착해서 자기를 우월하게 여깁니다. 그런데 현실의 자기가 그만큼 따라주지 않으니 답답해하는 것이죠. 그러다 보면 어느 때는 남을 탓하며 원망했다가 어느 때는 자기 자신의 무능력을 한탄하기도 합니다. 어떤 분은 좋은 부모, 좋은 환경을 만나지 못해 억울한 마음이 들다가도 그런 자신에 대해 죄책감이 들어 힘들다며 이렇게 물었습니다. 지금까지 불우한 집안과 무능력한 부모를 원망하며 살았는데 최근에 기도를 시작하면서 부모님에 대한 원망하는 마음이 많이 사라졌습니다. 그런 마음을 가져서 죄송하다는 생각에 참회도 많이 했고요. 그런데 이제는 이런 제 모습이 자꾸 못마땅하게 느껴져서 이기소침해지고 죄책감도 듭니다. 스스로를 질책하고 억압하는 것 같기도 합니다. 어떻게 하면 있는 그대로의 제 모습을 편안하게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부모를 원망하다가도 그래, 부모님이 나에게 많은 것을 주셨는데 내가 그동안 바보같이 원망만 했구나 라고 참회했다면 거기에서 끝나면 됩니다. 원망했던 나를 질책하는 것은 병을 고친 게 아니라 탓하는 대상이 부모에게서부터 나에게로 옮겨진 것에 불과합니다. 부모를 원망하는 것이 수행이 아니듯이 이미 지나간 나의 어리석음을 움켜쥐고 나는 왜 이렇게 어리석었을까 하고 끊임없이 자책하는 것도 수행자의 자세가 아닙니다. 자꾸 자기를 질책하다 보면 마음이 우울해지고 점점 심해지면 우울증에 걸릴 수도 있습니다. 우울증은 깊은 늪과 같아서 한번 어떤 생각에 사로잡히기 시작하면 순식간에 빠져들어 그 생각이 현실처럼 느껴집니다. 그럴 땐 머리를 흔들고 생각의 늪에서 빠져나와야 합니다. 앉아있을 때 우울한 생각이 나면 벌떡 일어나고 서 있다가 우울한 생각이 일어나면 움직여서 분위기를 바꿔야 합니다. 목욕을 하든지 산책을 하든지 육체노동을 하든지 해서라도 우울한 생각에 빠져들 틈을 주지 말고 망상의 늪에서 재빨리 빠져나와야 합니다. 우리는 현실에 있는 자기를 자의식에 원하는 수준까지 끌어올려야만 발전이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아닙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자기 자신에 만족할 때까지 너무나 힘들고 어렵습니다. 행복은 현재의 자기 상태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데서부터 시작됩니다. 나는 원래 이 정도 되는 사람이라는 걸 인정하고 또 긍정하면 되는 겁니다. 넘어지면 넘어지는 것이 나고 성질 내면 성질 내는 것이 나입니다. 그런데 나는 쉽게 넘어지거나 성질 내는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성질 내는 자기를 보는 것이 괴로운 겁니다. 내가 생각으로 그려놓은 자상을 움켜쥐고 고집하니까 현실에 내가 못마땅한 겁니다. 나는 잘났다는 허위의식이 꽉 차 있으니까 현실의 자기가 부끄러운 겁니다. 현실의 나는 좋은 것도 아니고 나쁜 것도 아닙니다. 다만 자아상을 현실의 나보다 크게 그려놓으면 내가 부족하게 느껴지고 좀 작게 그려놓으면 대단하게 느껴지는 것뿐입니다.
나는 이런 사람이다. 나는 이런 사람이 돼야 한다. 나는 실수하면 안 된다. 나는 미워하면 안 된다. 이런 식의 자기 규정은 다 허상입니다. 그래서 내가 그려놓은 자아상이 강하면 현실의 나를 용납하지 못하고 자책하게 됩니다. 머릿속으로 그려놓은 자아상과 현실의 내가 별 차이가 없어야 정신적으로 건강합니다. 이런 사람은 어려운 문제에 부딪혀도 쉽게 주저앉지 않습니다. 내가 이 문제에 대해서는 잘 모르는구나. 지금부터 연구해서 극복해야겠다. 이렇게 자기 자신을 인정하고 긍정하면서 자신의 변화를 위해 조금 더 노력하면 됩니다. 그러나 자아상을 너무 높게 설정해 놓으면 아무리 노력해도 자기 만족이 생기지 않으니까 결국 나는 능력이 없는 사람이야 하고 좌절하게 되지요. 결국 우리 인생은 관점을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 행복도가 크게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 내 실제 능력이 백 미터를 이십 초에 달리는데 내가 백 미터를 십삼 초에 달릴 수 있는 사람이다 라고 자기를 과대평가하면 어떻게 될까요? 현실에 나는 십삼 초에 못 달리지 않습니까? 그런데 아무리 노력해도 십삼 초에 이르지 못하면 나는 안 돼, 나는 문제야 하고 자책하게 됩니다. 자신감이 없거나 열등의식을 갖는 것이 과대망상에서 비롯됩니다. 즉, 인생이 굉장한 것이라고 여기는 허위의식과 자만심이 자신을 괴롭게 합니다. 존재라는 게 본래 특별한 의미가 없습니다. 그런데도 이렇게 묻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존재의 의미가 없다면 살아가는 이유가 없잖아요. 의미가 없다면 세상 사는 게 너무 슬프지 않습니까? 인간을 포함해서 모든 존재는 본래 특별한 의미가 없습니다. 의미는 인간의 의식이 만들어낸 겁니다. 가치가 있다, 없다, 선하다, 악하다, 잘한다, 못한다, 천당이다, 지옥이다. 이렇게 하는 것은 다 인간의 의식이 만든 것입니다.
마치 누에가 제 입에서 나온 실로 고치를 만들고 그 속에 갇혀 살듯이 인간은 공연히 뭘 만들어 놓고 거기에 매달려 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숯이나 다이아몬드나 본래 그 값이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사람이 값을 매긴 겁니다. 만약 사람이 얼어 죽을 것처럼 추울 때는 다이아몬드보다 숯이 낫습니다. 따라서 사람도 다이아몬드처럼 빛나려고만 하면 괴롭지만 숯처럼 쓸모있는 사람이 되겠다고 마음을 고쳐먹으면 누구나 보람있게 살 수 있습니다. 이것은 타인에 대한 평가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를 들어 저에 대해서 잘 모르는 사람이 별 기대 없이 강연장에 왔다가 제 얘기를 듣고는 오, 괜찮네 이렇게 말해요. 이건 무슨 의미일까요? 제 능력을 오십쯤 생각하고 왔는데 들어보니 백쯤 되니까 오, 이 사람 굉장하다 이렇게 느끼는 겁니다. 반면 누군가에게서 저 스님 굉장한 사람이다 라는 말을 듣고 백오십을 기대하고 왔습니다. 그런데 막상 강연을 들어보니까 기대에 못 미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말합니다. 별 얘기 없네. 왜들 난리람? 결국 제 능력은 변함없이 백인데 기대가 낮으면 만족도가 올라가고 기대가 높으면 만족도가 떨어집니다. 저 사람은 도대체 왜 저러는 거야? 이렇게 답답한 마음이 드는 것도 상대방이 내가 미리 그려놓은 그림과 맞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내 기준에서 보면 상대방이 부족하고 잘못한 것 같아서 불만스럽지만 사실 그 기준 자체가 허상일 뿐입니다. 내 배우자는 이런 사람이어야 한다. 내 아이는 이래야 한다. 자기 나름대로 그림을 그려놓고 현실의 배우자와 아이들을 보니까 실망스러운 겁니다. 자기 자신에 대한 지나친 기대를 버려야 하듯이 다른 사람에 대한 지나친 기대도 버리고 있는 그대로 보고 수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사실 나도 별거 아니고 남도 별거 아닙니다. 상대방이 내 기준에 맞지 않아서 실망스럽다면 그건 상대방 문제가 아니라 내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내 눈높이 때문입니다. 그러니 이제 그만 허위의식의 감옥에서 벗어나세요.
자꾸 이래야 된다 저래야 된다며 각오하고 다짐할 게 아니라 후회하는 나, 질책하는 나가 사실은 허위의식에서 비롯됨을 알아차리는 게 그 시작입니다. 이때 다만 알아차릴 뿐이지 나를 미워하면 안 됩니다. 나는 잘못을 저지르지 않아야 한다고 정해놓았기 때문에 실수하는 내 모습이 싫고 내 자신이 미워지는 겁니다. 실수하는 상대를 미워하지 않듯이 실수하는 나를 미워하지 마세요. 혹시 걷다 넘어졌다면 툭툭 털고 일어나서 가던 길을 가되 다음에는 넘어지지 않도록 주의하면 됩니다. 넘어지면 다시 일어나서 조심할 뿐이지 넘어진 나를 문제 삼지 마세요. 그리고 오늘부터 있는 그대로의 나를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연습을 하면 됩니다. 스스로에게 너그러워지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다른 사람을 바라보는 시선도 따뜻해집니다. 이 세상 모든 존재는 부족한 것도 아니고 넘치는 것도 아닙니다. 존재는 다만 존재일 뿐입니다. 자신을 너무 위대하게 생각하니까 자기 자신이 초라하게 보여 위축되는 겁니다. 사람이나 동물이나 풀이나 돌멩이나 그냥 한 존재일 뿐입니다. 인간도 산에 사는 다람쥐나 토끼와 별반 다르지 않는 하나의 동물입니다. 동물 중에서 의식작용이 조금 낫다 하는 정도입니다. 산에 사는 다람쥐나 토끼도 괴로워하지 않는데 사람이 사는 게 힘들다고 괴로워하는 것은 분명 잘못된 것입니다. 사람이 얼마나 속박을 받고 살면 날아가는 새를 부러워하겠어요. 우리는 모두 풀 같고 개미 같은 존재입니다. 미미하지만 사실은 소중한 존재입니다. 이것을 탁 깨달아버리면 남이 나를 어떻게 보든 신경 안 쓰고 편안히 살 수 있습니다. 남의 인생에도 간섭하지 않게 됩니다. 자, 오늘의 책 읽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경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